최고 최고 최고. <laughs> 오늘은 뽀송 브러쉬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 뽀송 브러쉬는 여기 단모, 장모들이 모두 사용할 수 있고 V자 구조 형태로 되어 있어서 살아있는 겉털을 보호하고 털을 이렇게 쏙쏙 빼주고 죽은 털들만 골라서 제거를 한다고 합니다. 뭐 실제로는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장점이 여기 보시면은 버튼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누르면 이렇게 톡톡톡 빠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산 건 아니고 제가 이전에 회사 사람한테 우유를 맡긴 적이 있는데 사주셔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보면은 칼날이 없어서 일단 어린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안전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원래 다 튀어나와 있어서 가끔 이렇게 놔뒀을 때 발 밟혔을 때 진짜 아프거든요. 이런 부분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올리면 나오고 털을 다 빗고 나서 이제 요거를 밑으로 내려오면은 털이 쏙 빠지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그립감도 엄청 가볍고 괜찮아서 일단 우유에게 한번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유가 지금 조금 피곤한 상태라서 이때 딱 빗을 빗기 최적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리면 이렇게 쏙 나옵니다. 딱 누르면 되고 안 올려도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친밀감을 위해서 우유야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보이면서, 자, 이렇게 딱 올려서 살짝 빗어줍니다. 이렇게 피곤할 때 해야지, 민감하고 예민할 때 하면은 애들이 좀 피부도 약해져서 좀 엄청 싫어하잖아요. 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게 눌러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살살 살살 해주는 게 애들한테도 이제 적응할 때도 좋죠. 자, 이렇게 털이 붙어져 있죠? 오, 털이 붙어져 있는데 그러면은 이걸 뽑아 보겠습니다. 뽑아볼 때 이게 설명서에서는 이렇게 툭 하면 빠진다고 되어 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툭! 오! 내렸더니 이렇게 쏙 빠집니다. 이거 빼는 게 진짜 일이거든요. 이게 빼려면 쏙쏙쏙쏙 빼야 되고, 안 돼. 빼야 되고 일이 엄청 많은데 이렇게 가볍게 빠집니다. 그럼 여기 놔두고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지마. 오, 그렇게 거부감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우유야 좋아?
아주 잘 빗기고 있습니다. 오빠 이거 봐봐. 쏙 빠진 뒤. 대박이자. 아, 이렇게. 엄청 싫은 거 옵니다. 이제 그만합시다. 자, 이렇게 쏙 빠집니다. 이렇게 뺄 때도 쏙 빠지고. 털을 자주 빗는 사람들은 이걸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털 빼는데도 엄청 시간 걸리고 사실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제 털도 자주 안 빗게 되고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쏙 올리면 쏙 나오고 빼면은 털이 쏙 빠지고 정말 편한 것 같습니다. 최고 최고. 자, 우이야 우이야 너도 좋아? 이렇게 자주 이렇게 적응을 시켜주면서 털 빗어주는 게 좋겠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저도 이거 덕분에 이제 자주 빗어줄 것 같습니다. 회사 사람님 감사합니다. 또 쏙? 쏙? 정말 간편한 것 같습니다. 정말 간편하게 빗을 수 있고 그리고 보관도 안전하게 할 수 있으니까 고양이들이 혹시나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밟고 갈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안전상의 문제랑 그리고 간편한 부분에서 엄청 만족스럽습니다. 10점 만점에 10점! 여러분들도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고 최고 최고. <laughs>